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금양 주주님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제가 주주 형님 누님들께 정말 솔직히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번 일 분기 분기 보고서 다 보셨죠? 아마 제 영상을 보는 금양 주주님들은 거의 다 보셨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땡벙이나 땡부장 보시는 주주님들보다 한 단계 높잖아요. 그래서 일 분기 보고서 꼼꼼하게 보신 분들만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요. 많은 분들이 댓글로 이 나노테크 에너지 또 몽골 광산 그동안 기대감을 부풀리면서 물어보셨어요. 언제쯤 납품이 될지, 몽골 광산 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을 좀 많이 해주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한결같이 드렸습니다. 이번에 분기 보고서 보면 나노테크 에너지가 육 년간 사천육백억 원 규모 이차전지 계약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올해 납품이 지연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금양의 매출과 수주 상황 그리고 광산 가치까지 분기 보고서 기반으로 낱낱이 분석해 볼 텐데요. 주 매출 요인인 발포제 부분에서는 아직 장기 계약 없이 생산 계획 그리고 재고 판매 방식으로 운영 중이라 일 분기 실적이 많이 실망스러웠습니다. 근데 주목할 건 따로 있죠. 이 대형 수주 이천이십사 년 시월 나노테크 에너지와 육 년간 약 사천육백억 규모 이차전지 공급 계약이 이렇게 체결이 됐습니다. 이미 구매 발주를 받았기 때문에 어, 지난달 말에 어, 오십팔억 정도죠. 왜 납품 이야기가 안 나오냐? 어, 따로 공시사항이 아닙니다. 의무 공시가 아니라는 거죠. 근데 공급에 차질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기장 공장 생산 능력을 기반, 그러니까 한마디로 공장이 준공이 완공이 안 됐다는 거죠. 이 준공 일정이 지연되면서 올해 납품이 어렵거나 일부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납품 일정은 재협의 중이고요. 공장 준공이 가시화되면 공급 일정을 재조정해서 납품 계획을 수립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준공되기 전까지는 본격적인 납품은 어렵고 현재로선 일정은 미정이다. 특히 올해 매출 인식도 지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향후 실적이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이 타임라인이 실적의 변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일 차로 오천칠백팔십만 달러면 약 칠백팔십억 규모 확정이 그때 됐었는데 좀 아쉽습니다. 이에스에스나 유피에스용으로 공급될 예정이었잖아요.
다음 시간에는 일단 자금 조달에 대해서 좀 분석해 볼 텐데, 지금 공장 지연이 얼마나 해소되느냐에 따라 기업의 존망이 결정됩니다. 문제는 바로 자금 조달이죠. 돈이 들어와야 공장을 끝낼 수 있습니다. 잘 지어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재협의 중인데 일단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광산 얘기하기 전에 중요한 얘기 한번 다시 드리겠습니다. 최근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카톡으로 에스엠에스는, 그러니까 문자는 안 가는 경우가 많아요. 특정 단어나 이런 거 들어가면 그냥 바로 스팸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제가 돈을 들여서 이렇게 꾸준하게 카톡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한 분은 개잡주인지 몰랐다. 어디서 보내는지 몰라서요. 개잡주 맞냐? 감사합니다. 잘 듣고 있다. 정보가 고맙다. 그리고 예전에 엠아이큐브 솔루션이나 금양 그린파워 다 보내드렸다고 영상에서 대놓고 언급 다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서비스 그냥 무료예요. 제가 금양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그냥 신청만 하시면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하다고 계속 언급드렸어요. 제 그냥 개잡주 채널 그냥 금양 영상 설명이나 댓글 상단에 보면 이렇게 네이버 설문조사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독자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적어주시고 카톡 친구 추가할 연락처 남겨주신 후에 제출 끝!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뭐 아직 한 번도 신청 안 하셨거나 지금까지 혹시라도 신청이 좀 누락될 수 있고 혹시 정보 받고 계신 분들도 중간에 중간에 제가 업데이트 할 거니까 오늘은 지금 영상 보시는 분 한 분도 그냥 다 빠짐없이, 기존에 하셨던 분들도 한 분도 빠짐없이 다 그 설문조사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어갈게요. 우선 광업권의 명확한 잔존 가치가 일단 미공시됐습니다. 전분기에는 광업권이 천만, 십만, 그러니까 천백삼십억 정도죠. 가치, 영업권 보시면 백칠십억, 그래서 천삼백억 정도 가치가 있었다. 근데 영업권은 없어졌고요. 광업권은 삼백육십억. 어마어마하게 줄었습니다. 가치가. 전분기 대비 무형자산 총액이 팔백구십억 감소하고요. 특히 영업권은 완전히 제거됐을 가능성도 있어요. 엠앤에이를 통해서 취득한 영업권에 대한 손상 인식, 전액 상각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 손상 차손이 명시적으로 보고되지 않았지만 영업권 항목 자체가 사라진 것은 심각한 가치 하락을 의미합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조사받고 있죠. 압수수색.
뭐 결과가 아직 나오지도 않았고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전화해봤거든요. 좀 알려달라. 내부 정보기 때문에 절대 알려줄 수 없다. 만약에 누군가 이렇게 뭐 내부 정보 있습니다, 이건 몰랐네요 하면서 어그로 끌면 신고해버리세요. 유튜브 신고 말고 검찰에 신고하시면 됩니다. 사기치는 거예요. 광업권 가치, 정보 미공개, 투명성 부족, 향후 의심 요인이 됩니다. 무형자산 급감으로 영업권 소멸과 광업권 비공개는 모두 기업 가치 부정적 신호고요. 향후 감사 의견, 상장 재개죠. 상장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여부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거래 재개 악영향이다. 회사는 이 부분을 좀 명확하게 밝혀야 되는데 명확하게 밝히고 있지 않은 게 더 찝찝하다는 겁니다. 저만 찝찝한 거 아니잖아요. 주주님도 찝찝하지 않으세요? 회사는 전화를 잘 받지 않습니다. 한 분은 아이알팀 말고 다른 팀에 전화해라. 다른 팀에 전화하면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아이알팀과 통화하러 갑니다. 그냥. 전화 안 받는데 하면 받을 때까지 하세요라고 해요. 답답합니다. 정말 답답해요. 유동성 리스크 주의해야겠죠. 이자율이나 이런 부분은 리스크가 좀 제한적이에요. 이자율 리스크는. 근데 유동성 위험이 굉장히 큽니다. 단기 채무를 제때 상환하지 못하면 당연히 부채 만기, 그러니까 올해 안에 부채가 한 육천억 정도 되는 걸로 파악을 했었거든요. 돈이 없어요. 여신한도 개설, 차입금 구조조정, 어, 자금계략 수립 및 정기 종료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당분기에 단기 부채 비중이 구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하면서 유동성 압박 가능성이 있다. 현재 유동성 대응 전략은 존재하나 전략은 있는데 부채 비중이 상당히 높다. 단기 자금 조달 능력 점검이 필요하다. 이런 내용인 거죠. 일단 뭐 핵심은 그겁니다. 외부에서 자금 조달이 안 되면 어렵다. 이 말을 그냥 빙빙 좀 돌려서 얘기 드렸는데 좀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뭐 대기업 인수라든지 자금 조달 뭐 됐다 이런 어그로 썸네일만 보더라도 거짓이 뻔히 보이는데 거기에 환호하고 열광하고 믿게 되면 나중에 아픔이 큽니다. 근데 그런 경우도 있어요. 듣고 싶은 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잖아요. 처음에 제가 거짓말을 한다고 해도 그냥 주주님들 조금이라도 마음 편하시려고 이렇게 선의 거짓말했다 죄송하다 하면 아 그래 나를 위해 노력하는데 네가 최고야 이렇게 할 수 있죠. 저도 못하는 거 아닙니다. 주주님들을 기만하고 싶지 않아서 그래요. 정말 거짓말이 난무하는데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네가 지금 금양에 대한 스탠스는 부정적이냐? 아, 희망적일 수 없죠. 아니, 희망적인 얘기가 있으면 저는 굉장히 부풀려서라도 희망적인 얘기를 전달해 드리고 싶은데 지금 어느 하나, 어느 하나 나온 게 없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채널하고도 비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비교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분 믿으시면 그냥 쭉 따라서 믿으시면 됩니다.
사람을 믿지 말고 상황을 한번 믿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동안 어떤 얘기를 많이 했는지, 이 금양에 대해서 매수해라, 좋다 이런 얘기를 한 번이라도 한 사람들은 말을 바꿀 수가 없어요. 왜? 그것 때문에 본인 채널도 크고 인지도가 높아졌는데 지금 와서 말 바꾼다? 그러면 공든탑이 와르르 무너지겠죠. 끝까지 거짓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충격적인 건 머리숱 없는 분이 최근에 유튜브 커뮤니티 쪽에서 그 쓴 글을 보고 좀 충격을 받았어요. 이차전지 뭐 물어보려고 하는데 입에 담지도 못할 욕들을 투자자들에게 하더라고요. 판단은 어차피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의 몫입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내일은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